우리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는 에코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2절 말씀 저랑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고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죠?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어떤 무서운 상황이라든지 두려운 그런 정황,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은 어떤 게 있습니까? 그 어릴 때 아이들, 아기들에게 제일 두려운 상황이라고 그러면 엄마랑 떨어지는 거겠죠. 엄마를 잃어버리거나, 그래서 뭐 잘 놀다가도 엄마가 없어지면 막 울기 시작하는 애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인간의 스트레스 지수를 측정한 연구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배우자 사망이 일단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스트레스 지수가 가장 높은 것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근데 그것보다 유일하게 더 높게 나온 것이 뭐 부모님 사망도 아니고 자녀들의 사망도 아니고 배우자 사망이 제일 이제 지수가 높게 나왔는데 그거보다 좀 높게 나온 상황이 전쟁이었습니다. 전쟁을 경험하는 것과 전쟁을 경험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큰 차이라는 거죠. 인생에서 전쟁을 겪은 세대와 그렇지 않은 세대가 이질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 전쟁이란 것이 그 인간의 정황 중에 가장 스트레스가 많고 두렵고 공포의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저희 나라가 이렇게 세대별로 많이 갈등을 일으키는 걸 좀 보면서 어느 사회학자분이 얘기를 하시는 것이, 이게 전쟁을 겪은 세대와 그렇지 않은 세대의 괴리라는 거를 이제 그 관점으로 풀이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전쟁은 우리가 얘기하는 뭐 되게 안 좋은 상황들, 아무리 그 상황들 다 합쳐놔도 그분들이 겪은 전쟁이라는 상황과는 비교가 안 된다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사실 전쟁이라는 것은 뭐 지옥 그 자체라고, 이 땅에서 경험하는 지옥 그 자체라고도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전쟁은요, 우리가 조금 더 오늘 본문에서 좀 배경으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갈등이 있잖아요. 어느 사람과 사람 아니면 단체와 단체의 갈등과 불협화음, 뭐 불화. 이것이 최고의 정점에 가면 그게 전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갈등의 최고치, 불화의 정점, 이게 전쟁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갈등의 뭐 고조가 되면 뭐 폭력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 모든 개인과 개인의 사이에서 불화가 정점에 다다른 것이 조직과 조직, 뭐 국가와 국가 사이에 그 최고의 갈등의 정점이 올라가면 결국 전쟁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쟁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이죠. 그래서 뭐 이건 좀 곁가지의 얘기입니다만 저희가 이 전쟁을 경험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동중국해를 놓고선 일본과 중국이 계속해서 갈등을 벌이고 있고, 뭐 중국과 대만은 뭐 하나의 중국이다 이걸로 가지고 계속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뭐 여러 국제 정세들이 합쳐져 가지고 전쟁이 일어나네 마네, 뭐 2025년에 뭐 2026년에 대만과 중국이 전쟁이 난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막 들려오고 있죠. 사실 우리가 요즘 소련이란다. 러시아와 옛날 사람이에요. 소련이라고 하는 거 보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보면서 정말 우습게 전쟁이 난다라는 걸 요즘 제가 경험을 합니다. 아니, 설마 전쟁이 나겠어? 저렇게 하다가 뭐 협상하고 끝나겠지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그 전쟁이 지금 1년이 넘었어요. 그리고 그치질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도가 많이 줄어서 그런데 실제로 유튜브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개인들이 올리는 그 지금 그 현장, 전쟁 상황의 현장들을 영상을 보게 되면 정말 볼 수 없을 지경입니다. 지금 그 폴란드로 이제 난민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넘어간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생활도 그렇고, 현재 우크라이나 지역, 그러니까 전쟁이 발발돼서 전쟁이 이루어지는 그 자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훨씬 이상의 피폐한 그런 상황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과 대만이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또 일본과 중국도 갈등을 겪고 있고, 또 더 크게는 중국과 미국이 계속 갈등을 겪고 있어서 무역 전쟁이니 뭐 관세니 이런 것들은 그건 별거 아니고요. 실제 전쟁이 일어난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일어난 것처럼 전쟁이 일어난다면 저희라고 안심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희도 어떻게 보면 그 전쟁엔 거의 해당이 되는, 해당 국가가 될 정도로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전쟁, 우리가 전쟁을 겪지 않도록, 이 나라가 전쟁 가운데 전쟁의 소용돌이에 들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좀 기도할 필요가 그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요. 얼마 전에 제가 이 영상을 보다가 Civil War라는 영화가 요즘 미국에서 개봉을 했대요. 분열의 시대라고 해가지고 개봉을 했는데, 내용은 그렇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연방이죠, 거기도. 연방 대통령이 세워졌는데 이 사람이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각 주마다 독립을 선언한 겁니다. 그러니까 독립한 그 주에 미 연방군이 가서 제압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주 방위군과 또 충돌을 하고 이제 무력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내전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영화로 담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고 있으면요, 야, 저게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지난 12월 3일 이후로 저희랑 똑같은 상황이 거기가 영화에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게, 이제 그 영화의 대표적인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무장을 한 사람들이 차를 세워놓고 이 사람들을 끌어내려요. 그러고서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아, 우리 미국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외국에서 온 사람이 아니고 이주민도 아니고 미국인이라고. 딱 그러니까 이 총을 든 무장한 사람이, 그래? 어느 미국이냐? What kind of American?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 미국인인 건 맞는데 너 어디야? 남부 지지하는 거야? 북부 지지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너 워싱턴을 지지하는 거야? 아니면 서부를 지지하는 거야? 이런 걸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오늘날 한국에 저도 요즘 개인적으로 압박을 받는 것이, 아, 목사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얘기를 해요. 저 나라 위해 기도하죠. 매일 새벽마다 기도하는데 그랬더니 도대체 어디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빨간색을 위해 기도하시는 거예요? 파란색을 위해 기도하시는 거예요? 제가 뭐라 그랬게요? 전 둘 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 우리의 이 갈등이 제가 이 50평생을 살아오면서 사회적인 분열과 갈등, 세대 간의 갈등이 있었다, 뭐 지역 간의 갈등이 있었다, 이거에 제가 경험한 바에선 최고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서로가 서로를 그 전에 그래도 들어는 줬거든요. 이런 얘기하는데 나 누구 지지해, 난 누구 지지해, 그러면 너 그거 왜 지지하는데, 이런 대화라도 됐는데 요즘은 난 누굴 지지해, 아, 난 그 사람 싫어 이러면 아예 그 다음부터 대화가 단절이 되는 걸 요즘 겪고 있습니다. 근데 목회자는 감리교 교리와 장정에 의하면 정치적 중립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정치적 중립을 갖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런 분열이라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굉장히 피폐하게 한다는 것. 그게 최정점인 전쟁이 그렇게 되듯이 그 정점에 있는 전쟁만큼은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 삶의 분열 그리고 갈등, 반목, 이것은 우리의 삶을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 것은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8가지 복, 이제 8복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그 구절을 가지고 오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화평케 하는 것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 그게 왜 우리에게 복이 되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컫게 되는가? 그만큼 불화가 우리 삶을 피폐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 삶의 화평, 그 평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평화가 사라진 우리의 상황, 화평이 없어진 우리의 삶은 말 그대로 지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렇게 화평을 만드는 사람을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 당신의 아들, 딸이라고 인정을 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주님이 오셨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일단 표면적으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함이죠. 근데 여러분, 죄가 왜 우리에게 악영향을 주고 죄가 왜 우리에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죄 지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죄 안 짓고 사세요? 죄 짓고 살죠. 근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죄는 우리가 여기서 법을 어긴 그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본질적인 원죄를 얘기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본 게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 내가 죄인, 우리 인류가 죄인인 것이 왜 문제가 될까? 죄인인 채로 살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왜 문제가 될까? 제일 큰 문제는 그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다는 건 뭡니까? 그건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을 만든 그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을 때 본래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영원토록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해야 되는 존재인데, 이 죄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게 됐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과 분리된 죽음에 이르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 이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의 관계, 평화의 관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화목제물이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하게 하는, 평화롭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셨다라는 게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요, 이 세상의 어떠한 존재보다도 이 화평을 만드는, 평화를 만드는데 최고의 정점에 계신 분이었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진짜 하나님과 인간, 또 인간과 인간 사이에 평화를 만드시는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설명할 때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화평의 왕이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만큼 주님은 이 화평에 대해서, 화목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을 두시고 그것을 위해서 사역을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그러면 <clears throat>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리가 신앙의 덕목이나 신앙의 어떤 그런 행위들을 해야 되는 것이 있을 텐데, 그 중에 우리가 많은 것 중에 먼저 좀 선별해서 따라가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화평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는 평화를 건설하는 자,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굉장히 원론이고 지금 11분이 지났습니다. 제가 좀 말이 좀 급한 이유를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이 속한 집, 여러분 학교, 아니면 여러분들이 소속된 뭐 어떤 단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속돼 있는 그곳에, 우리 교회도 좋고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인가? 아니면 평화를 깨는 사람인가? 그걸 한번 정직하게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영어로, 전 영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영어로 얘기하면 그걸 이제 피스메이커라고 하죠. 그리고 그 반대는 troublemaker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피스메이커에 가까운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내 삶의 자리에서 troublemaker의 모습으로 내가 살고 있는지, 특히 여러분들, 우리 청년들, 20대 청년들에게 스스로 점검한 건 여러분 집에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이제 사춘기 지났잖아요. 사춘기 때 어쩔 수 없이 troublemaker를 살았지만 이제 사춘기가 지난 지금 이 시점에 여러분 집에서 각각의 가정에서 내가 troublemaker에 가까운지 피스메이커에 가까운지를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앙인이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그 정체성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지목하셨으면 평화의 사람, 피스메이커로 살아가는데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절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모든 게. 여러분 신앙생활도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쳐서 스스로 계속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그런 훈련들이 될 때 우리가 진짜 크리스찬처럼 살아가는, 진짜 크리스찬처럼이 아니라 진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troublemaker인지 내가 피스메이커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나중에 좀 수련회나 우리 어떤 그런 <clears throat> MT 같은 걸 통해서 한번 주제 강연이라는 것을 하게 될 기회가 생기면 이 부분을 갖고 하고 싶어서 좀 만들어 놓은 어떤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그럼 진짜 평화의 사람으로 살려면 어떤 거에 우리가 정말 어떤 요건들을 내가 갖추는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그러면 한 7, 8가지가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성경 안에서 찾아내면 진리의 사람이 돼야 되고, 겸손의 사람이 돼야 되고, 시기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긍휼히 여긴 사람, 감사함이 넘치고 용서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회개하는 사람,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행할 용기 있는 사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우리 기회 되면 하고요. 오늘 그래서 여러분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내가 있는 현장이 불화의 현장이야. 아, 나는 내 주변에 자꾸 이렇게 불협화음이 많아. 좀 분열이 있고 반목하는 게 많아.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 한 말씀만 오늘은 좀 기억하자는 겁니다. 우리 종혁 선생님이 크게 준비해 준 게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번 읽어보실까요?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죠. 시작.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일단 이거 좀 놔주시고요. 여기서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이게 한글 성경의 약간 그 한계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의 행위가 하나님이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기뻐. 아, 호은이가 주일마다 반주하고 이런 건 난 너무 기뻐. 저도 기쁜데 하나님도 기쁘시겠죠. 그 기쁘시게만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다? 호은이랑 관계가 안 좋은 누가 있을까요? 아빠는 아니고.
그러니까 누군지 모를 그 사람, 미래의 남편일 수도 있는 그 사람이 그 사람과 갈등이 있다면 그걸 화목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원수일지라도 하나님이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내가 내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 그럼 하나님이 나에게 로또를 1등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대학에 어떤 뭐 좋은 그 입학을 할 수 있게 아니면 장학금을 주시고 이런 여러 다른 것들을 안 주시고 왜 화목을 주실까? 이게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그만큼 이 화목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 정말 필수적인 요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평화를 누리고 화목한 그 바탕으로 평화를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 땅에 많은 소유를 갖는 것보다 훨씬 더 상위의 복이라는 것을 주님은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모든 관계 속에, 그게 사람만의 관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상황과 여러분들을 둘러싼 정황과의 관계에서도 화평의 관계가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 <clears throat> 행위라는 단어를 히브리 말로 하면 테레크라는 단어를 써요. 이 테레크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테레크는 행위라고 번역도 할 수 있지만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는 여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는 길. 오늘 우리 권사님과 여러분 같이 찬양할 때 나의 가는 길 할 때 그 길, 그 여정이 이 테레크입니다. 근데 이 여정이 테레크로 번역될 때 사는 방식, 삶의 방법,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방식, 삶의 가치관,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인생길을 걸어가는 자세를 얘기하는 게 이 행위, 테레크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행위, 내가 누구를 도왔어, 내가 오늘 뭘 했어, 이 행위도 행위지만 더 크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내 삶에 걸어가는 방향, 내 삶의 그 자세, 내 신앙의 자세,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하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원수까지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해주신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제가 요즘 저희 아들하고 신경전을 벌입니다. 몇 년 전까지는 안 그랬는데 말을 되게 안 들어요. 그전에는 이것 좀 해야지 그러면 이렇게 아무 말 안 해도 했는데 요즘은 뭐 뭐 해야지 그러면 그거 원래 뭐 이렇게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의 방언으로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야, 말 똑바로 해야지 들리지도 않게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이제 그게 또 싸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부터 계속 이 말씀 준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아들을 앉혀놓고 진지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 그래서 이 관계를 좀 풀어볼까 하다가 아니다. 이 말씀을 한번 실험해보자. 잠언 16장 7절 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삶의 어떤 가치관으로 좀 삼은 말씀 중에 하나인데, 그럼 내가 요 며칠 동안 하나님을 좀 기쁘게 하는 삶에 집중해보자. 그러면 하나님이 내 원수 이 아들과 원수인가? 그러니까 원수인 아들과 화목하게 해주신 걸 내가 한번 이 실험을 통해서 한번 증명해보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올라가다 마주쳤는데 눈길도 안 주더라고요. 오히려 호연이가 목사님 안녕하세요 이러는데 거기서 이렇게 지나가고 쳐다도 안 보더라고요. 조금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이 화목하게 해주시겠지라는 믿음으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혹 불화를 일으키거나 아니면 좀 불편한 사람이 있다. 아니면 어떤 내 상황이 나를 좀 불편하게 한다. 하나님 나 이런 상황에서 나 좀 건져내 주세요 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면 그 문제와 씨름하지 마시고 그 사람과 씨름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방식, 여러분들의 행위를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라는 거에 한번 집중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상황에서 그와의 관계에서 화목하게 해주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한번 실험해 보세요. 우리 중요한 거 있잖아요. 우리 늘 얘기하지만 한국교회가 연구소는 많아요. 막 성경 공부하고 우리도 오늘 끝나고서 또 예수님의 사람 막 같이 책 나눌 텐데 연구소는 많은데 이 말씀을 내 삶에서 실험하는 실험소는 되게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이 실험소가 돼보는 겁니다. 실험실이. 아, 나 하나님 말씀 이렇다는데 내 삶에서 한번 실험해 볼래. 한번 증명해 볼래. 이런 도전들을 여러분 청년의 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시기 바라고요. 화평이라는 것을 이제 준비하면서 하는데 도대체 이 화평, 이 한자 뜻이 뭘까? 그래서 한자를 제가 찾아봤는데 한번 띄워주시면 이렇게 써요. 화평은 맨 위가 이제 화평입니다. 근데 이 화평이라는 자를 분철해 보면 벼화자의 입구자고 고르다 평자, 그러니까 골고루라는 평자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자를 만들던 우리 그 사람들은 화평을 뭘로 생각했냐? 벼 있잖아요. 쌀. 쌀을 한 사람 한 사람 입에다가 골고루 나눠주는 걸 화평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의미심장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 화평 그러면 그냥 평평한, 모두가 다 평등한 이런 걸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만든 세상은 높낮이가 있습니다. 아니에요? 하나님 만든 세상이 평평하지 않잖아요. 산이 있으면 계곡도 있고 깊은 바다가 있고 이 높낮이가 있어요. 하나님이 만든 세상은 늘 높낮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평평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평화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그때 주제 학습을 할 때쯤 한번 다시 얘기할 건데 높낮이를 왜 만드셨을까요? 이거는 뭐 제가 그래서 한번 이걸 이야기하다가 이게 확실한가 하고서 물리학 전공을 한 제 대학원 동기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물었어요. 그래서 과학적인 증명을 저도 이제 얘기를 코멘트를 받았는데 여러분 높낮이가 있어야 흐름이라는 게 생깁니다.
흐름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물이 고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 이 지구상에 고여 있는 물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염해라고 하는, 사해라고도 부르는 이스라엘 땅에 있는 곳이죠. 고여 있으면 썩게 돼 있어요. 흐름이 없으면 죽음이 됩니다. 높낮이가 있기 때문에 공기도 흐르고 물도 흐르고 계속 순환이 되는 거예요. 인간 세상이 높낮이가 있잖아요. 저는 그게 불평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 빈부의 차가 이렇게 있고 어떤 사람은 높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낮게 있고 이 지위도 다르고 왜 이럴까? 그럼 이제 공산주의가 맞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사회주의가 맞는 거 아니야? 생각을 하게 되겠죠. 보통의 사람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높낮이를 만들었을까? 인간 사회도 왜 만들었을까? 그 안에 흐름이 생기게끔 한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요, 선배가 있고 후배가 있고 나이 많은 권사님들이 있고 연령이 많으신 분, 연령이 어린 분이 있고 어떻게 보면 물질이 많은 분이 아니면 적은 분들이 있고 하여간 모든 형편들이 다 높낮이가 그리고 크고 작음이 있습니다. 똑같지 않아요. 왜 그렇게 만들었냐? 그 사이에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여러분들의 장점, 혹은 내가 이 분야에 있어서 내가 조금 남들보다는 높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흘려보내라는 겁니다. 내 사랑을, 내 긍휼을, 내 물질을, 내 노력을, 내 힘을, 내 에너지를 흘려보내야 돼요. 그게 평화를 이루는 피스메이커의 운명이고 피스메이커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 삶의 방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생명의 흐름을 잇게 하는 그 흐름을 역할하는, 흐름의 역할을, 흐름을 정말 주도하는 그 역할을 갖는 사람, 하나님이 즐겁고 기쁘게 보시는 삶의 행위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화평, 평화를 만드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동성에 온 식구들, 우리 동성의 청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